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기성찰지능이라고 불리는 개인이해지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다중지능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지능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단언컨대 개인이해지능을 꼽고 싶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아주 많은 학자들이 개인이해지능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고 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어, 일단 개인이해지능이 뭔지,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개인이해지능이 어느 정도 됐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함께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체크해 보러 가볼까요? 네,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개인이해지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성찰지능이라고도 하는데요. 개인 이해, 이건 뭘까요? 네, 나를 이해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 자신을 잘 이해하는 능력이 좋은지 이 부분을 선생님과 함께 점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보라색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가위나 손으로 찢어서 열 개 조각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꼭 색종이가 아니어도 바둑돌이나 블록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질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나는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 되돌아보는 것을 좋아하고 잘 하는 편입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보면 하루를 보내고 나서 아, 내가 오늘 어땠더라, 이런 점은 좋았고 이런 점은 아쉬웠어, 그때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 하면서 자기를 되돌아보는 거, 이것을 전문 용어로 성찰이라고 하죠. 자기의 삶, 자기의 하루 일과를 잘 성찰해보고 일기로 써본다던가 아니면 메모해보고 생각해보고 이렇게 정리해보는 특징이 있는 친구는 보라색 색종이를 옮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나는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내가 세운 계획을 잘 실천해가는 편입니다. 어, 친구들 중에 보면 내가 어떤 거를 해야겠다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계획을 세워볼까? 그리고 그 계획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까? 이러면서 계획에 따라서 자신을 이렇게 키워가는 친구 있죠? 그런 친구는 보라색 색종이를 하나 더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나는 내가 뭘 잘하는지, 나의 장점, 나의 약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점을 좀 더 키워야 하는지 부족한 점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누군가가 얘기해 주지 않더라도 내 스스로가 잘하는 것과 부족한 것들을 잘 돌아보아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잘 느끼고 파악하고 있다 생각하는 친구는 보라색 색종이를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나는 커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내 스스로 뚜렷하게 생각을 정해 놓았습니다. 어떤 친구는 어, 나중에 커서 무엇이 되는 게 왜 중요해요? 그런 걸 왜 해야 해요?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친구는 내가 어려서부터 나중에 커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왜 그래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아주 뚜렷하게 내가 나아가야 하는 방향을 잘 생각해보는 친구가 있죠. 이런 친구는 보라색 색종이를 옆으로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나는 조용히 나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좋아하고 자주 하는 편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 보면 오늘 하루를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나서도 어떤 일이 있었더라? 나는 무엇이 좋았고 무엇이 싫었고 이렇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전혀 갖지 않는 친구가 있죠. 그런데 친구들 중에 나는 나 자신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그리고 무엇이 좋았고 무엇이 나빴는지, 어떤 점이 싫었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정리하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라면 보라색 색종이를 옆으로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나는 여럿이 함께 하는 일보다 나 혼자서 하는 일이 훨씬 더 편안하고 이런 일을 좋아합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주변 사람들하고 막 어울려서 여러 가지로 막 이야기를 하면서 일을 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도 있지만 조용히 혼자서 차근히 내 속도대로 일을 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 있죠. 이렇게 혼자 하는 일을 좋아하는 친구는 보라색 색종이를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일곱째, 나는 내 성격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런 성격이야. 이런 것을 좋아하고 이런 것은 싫어해. 이런 것들이 좀 더 많은 편이야 하면서 내 성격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보완하려고 좀 더 더 나아지려고 노력도 하는 편이에요. 이런 친구는 보라색 색종이를 하나 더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덟째, 나는 내가 원하는 직업, 앞으로 내가 무엇이 되고 싶은지를 잘 알고 있어요. 그냥 단순히 좋아서 한다는 게 아니라, 아, 나한테는 이런 일이 맞을 것 같아. 나는 이런 일을 좋아하니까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될 거야 하면서 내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앞으로 이런 꿈을 이루면 좋겠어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는 보라색 색종이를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나는 전혀 아니에요. 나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친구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아홉째, 나는 나 자신을 어떻게 더 성장하게 하는지, 그리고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더 좋은지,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책들을 읽는 것, 그리고 그 책 속에 나왔던 내용들을 나에게 실제로 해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런 친구는 보라색 색종이를 옮겨주세요. 열 번째, 나는 나에게 중요한 문제가 생기면 혼자서 골똘히 깊은 생각에 빠집니다. 나에게 문제가 생겨도 전혀 그 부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어, 생각해보지 않는 친구가 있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은 나에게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가 왜 생겼을까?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까? 어떤 방법이 좋을까? 이렇게 깊이 생각해보는 친구라면 보라색 색종이를 옆으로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와, 이렇게 열 개의 질문을 얘기해 줬어요. 여러분, 열 개 중에 여러분은 몇 개의 보라색 색종이를 얻으셨나요? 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전체 중에 일곱 개보다 더 많다면 나는 나를 이해하는 지능, 개인 이해 지능 또는 개인 성찰 지능, 자기 성찰 지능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나는 나에 대해서 이해하는 능력이 좋습니다 라고 평가해 볼 수 있겠죠.
오늘 개인 이해 지능, 나를 이해하는 지능이 어떠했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았죠? 여러분, 다중지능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개인 이해 지능이에요. 우리가 여러 가지 지능을 키울 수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가장 중요하고 제일 밑거름이 되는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하답니다. 음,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들을 좀 더 노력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 개인 이해 지능이 높아요? 아니면 좀 많이 부족한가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아이들이 자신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는 자신을 성찰한다는 것이 정말 쉽지 않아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그렇지만 이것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를 돌아보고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어디에 있고 어떤 부분들을 좀 더 더 나아가야 할 것 같고 어떤 부분을 좀 보완해야 할 것 같은지를 성찰해보는 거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성찰을 잘하려고 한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네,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굉장히 바쁘게 뭔가를 하도록 어, 요구하고 때로는 아이들에게 그 부분을 하기 위해서 아이를 굉장히 많이 이끄는 그런 일들을 할 때가 많아요. 부모님들 마음 너무 이해해요. 저도 그렇거든요. 아이들 키울 때 아이가 이렇게 좋은 것들을 하게 하기 위해서 아이가 힘들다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어떤 방식으로 저 아이가 좀 더 이것을 놓지 않고 계속 하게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로 궁리하면서 끊임없이 아이를 cheer up을 했었는데요. 아이를 자꾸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면서 계속 끌고는 갔지만 정작 아이 스스로가 자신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지금 무엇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고 앞으로 어떤 부분들이 좀 더 보완이 되어야 할 것 같은지 스스로가 자기를 호흡하고 점검해보고 되돌아보는 과정에서 자신을 수정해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충분히 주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무엇보다도 자기 성찰 지능, 개인 이해 지능이 높아지기 위해서는 아이가 충분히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둘째, 무엇보다도 모델링이 중요해요. 아이들에게 자기 성찰이 중요하지. 일기 써라. 어, 그리고 너는 무엇이 잘못됐는지 적어봐라. 막 이럴 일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하루의 일과를 아이들과 대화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좋았던 일만 얘기해 주시나요?
<laughs> 우리는 좋았던 일도 있고 속상했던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었죠. 저도 그래요. 그럴 때 아이들에게 엄마는 아빠는 무쇠처럼 늘 로봇처럼 맨날 강하게 잘하고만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약할 때, 오히려 힘들 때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이겨냈는지를 아이들에게 편안하게 얘기하고 그 속에서 어떻게 내가 답을 찾아갔는지, 그 속에서 어떻게 이것을 새 힘을 얻어갔는지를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해주다 보면 아이들이 문제 상황에서 내 자신을 어떻게 끌고 나아갈지 스스로 힘을 회복하는 이런 것들을 보고 배운다는 거예요. 참 놀랍죠? 아이들이 누구보다도 자기를 되돌아보고 새롭게 자기 힘을 추스르고 나갔으면 좋겠는데 그 힘이 어디서 나오냐면 누군가의 모습을 보고 자연스럽게 배운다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아이들에게 자기 성찰, 개인 이해의 지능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좋은 모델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잘했던 거 그런 척하지 않기로 해요. 그거보다 오히려 내가 나약했던 거, 내가 실수했던 거, 어떤 부분을 어떻게 보완했는지를 아이 앞에 솔직하게 얘기해주고 부모로서 인생을 살아가는 그 자세를 잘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아이가 무언가를 되돌아보고 나는 이랬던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진심으로 들어주세요. 들어주는 것 같이 최고의 강력한 힘, 최고의 강력한 공감, 지원이 없다라고 전 생각해요. 우리는 많은 부분 아이들에게 아이가 힘든 부분들을 피해가게끔 하려고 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어려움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항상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나오는데 그럴 때 아이가 자신의 내면의 이야기를 꺼내놓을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그 과정에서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많이 하고 어, 들어주고 그 과정에서 아이가 찾아나가는 것을 믿어주고 격려해주다가 보면 굉장히 많은 부분 아이들이 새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이 많은 고민들, 어려운 일들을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는 것이 아니라 가장 가까이에 있는 부모에게 털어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분위기를 만들어 달라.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야 해요? 부모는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부모는 어떠한 이야기를 하더라도 아이 편에서 함께 생각하고 함께 공감하는 존재라는 걸 아이가 느껴야 되겠죠. 그래서 아이로 하여금 나에게 다 말해라 이럴 것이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쇼파처럼 아니면 나의 어, 은신처처럼 부모가 그런 분위기에 그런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어려운 거지만 자기 성찰, 일기 쓰기, 되돌아보기 그런 것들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오늘 꼭 했으면 하는 세 가지 여러분께 얘기해 드렸는데요.
우리 아이들과 이렇게 함께 하신다면 분명히 개인 이해 지능, 자기 성찰 지능이 높은 아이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시기에는 정말 집 안 밖으로 사회 속에서 어려움이, 심리적인 갈등이 많을 수밖에 없는 세대입니다. 그럴 때 아이 스스로가 내면에서부터 내 힘을 추스릴 수 있기 위해서 우리 모두 아이의 개인 이해 지능이 잘 발달할 수 있도록 돕는 안식처 같은 부모, 선생님이 되어보기로 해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